매우 좀 좋아요. 아이씨, 나 실수로 마크 방송을 했어. 아, 지울게요. 마크 방송 아닙니다. 아이씨, 어떻게 줄여?
노래 좀 바꿔야죠. 노래가 마음에 안 드는구만.
아, 오줌 마려운데. 씨, 잠깐만. 방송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아, 미치겠다. 왜 안 돼? 됐다.
광고가 나오는 거 살짝 좀 가려야겠다.
마지막 방송 수정했다.
아, 메모장.
나는 방송 켰고, 너 왜 채팅이 없니 근데?
몰라? 나도. I don't know.
유튜브 방송 시청 유튜브 방송 소금.
그래서,
오줌 좀 싸고 올게.
얼굴 까?
아,
까미
얼굴 까?
어, 마음대로,
나 방송하고 있네.
나 간다.
막,
아, 아,
얼굴 까?
아니,
나 간다.
잠깐만.
근데 5초 정도 나오긴 했어, 5초 정도.
새해 기념, 새해 기념입니다.
5분 남잖아. 4분, 3분.
잠시만요. 기다려.
야, 너라는 별 캔다 이거.
지금 메모장 키고 있어, 메모장. <laughs> 어차피 안 보이면 아무것도.
오줌, 아, 씨.
자, 나 머리 좀.
2026년도 뭐를 할까?
네, 골목길.
야, 나 방송하고 있는데. 아, 오줌 마려워.
일단은, 고등학교 적응.
여러분, 여러분, 이걸 보세요, 이거. 제가 이걸 틀, 제가 이걸 틀어놨어요.
이거 하면은,
아!
아,
몇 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진짜 몇 초 안 남았어.
다시 가깝게 한 번 더 있다면
자,
2026년 목표.
뭘 더
2026년 목표 뭐 할까?
어디로 갈지 몰라서.
아, 노래방 가서 하세요. 노래방은, 노래방 가서. 어, 뭐야, 이컨이 얼굴 했어, 씨발.
여러분, 저희 춘식이에요. 저희 춘식이에요, 여러분. 귀엽죠?
야, 이컨아, 방송에 네 얼굴 나와도 되냐?
상관없어.
아, 야, 잠깐만, 잠깐만. 뭐로, 그, 메이킹, 야, 이컨아.
응?
눈물을 찾는 방법.
방송에 네 얼굴 나와도 돼?
괜찮아.
어차피 시청자 없다. <laughs>
좀 팩트를 좀 세게 나 뭐, 일단은 그럼 영상 킨다 그러면 이거 영상 너희들 껐는데 내가 급하게.
네?
괜찮아.
어차피 보는 사람도 없는데 뭐 우리끼리인데 우리끼리 노는 건데
본 사람, 나중에 다시 보기로 보면은.
아, 나 캠 나 따로 사야겠다 이제.
뭐라 그래 씨발. 뭐 못생긴 것도 아니고.
야, 나 그 작은 엄마가 10만 원 줬어.
오,
봐봐.
와, 존나 부럽다.
10만 원.
새해 용돈, 새해 용돈.
있거나 졸업을 축하해.
건강하게 즐겁게 고등학교 다니길 기도할게라고 적었네.
옴.
솔직히 우리 서버 얼굴 top 1, 2위는 나랑 겸유리가 맞다.
야, 1분 남았다, 1분.
야, 1분 남았어. 아, 야, 야, 마지막, 야, 목표 2026년 목표 한 명씩 말하자.
아, 2026년 목표?
어, 어,
2026년?
2026년 목표.
2026년.
그 아크로바틱 기술 중에 너네 그 측전 백핸드 뒤 그 back doubling 있거든? 세 개 다 연결하는 거.
어, 어, 어.
난 그거 운동으로 그거 하는 게 목표야.
와.
그리고 뭐 게임 쪽에서도 대충 잘 풀려서 한 초월자까지 가고 싶고 발로.
어, 졸자. 나 다이, 난, <laughs>
야, 네이버지.
자,
아밀레이스야, 너도 얼공할래?
왔습니다.
20초, 20초 남았어요.
왔어, 왔어.
20초.
왔어, 왔어.
20초, 20초.
왔어, 왔어.
아, 야, 그냥 다 얼공하자 오늘.
안 합니다.
아,
왜?
난 카메라 없습니다. 난 카메라 없습니다.
폰으로 해.
돈으로 해. 10초 남았는데?
싹 다 깜다, 깜.
1, 9, 8, 7, 6.
8, 5, 5,
6,
유.
4,
4,
아니, 근데 누구누구,
3, 2, 1.
3, 2, 1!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새해 복이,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얘들아.
2026년에는 다들 좋은 일만 있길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셔. 새해 복 많이 받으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야, 싹 다 얼공했는데? 야, 천아가 니 까.
야, 야.
천아 니 까면 나도 깎게.
이거 아니야?
뭐야, 쟤 깠어?
2026년에는 다들 좋은 일만 많이 있길 바라고,
2026년.
아, 2026년 행복하게 보내세요.
2026년.
아, 수고했다. 1년 동안.
저도
아, 아니야.
1년 동안 뭐 탈도 많았고 기쁜 일도 많았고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다들 고생 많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앞으로 1년 더 잘
1년 더.
이건 게이.
부탁한다.
야,
아니, 존잘인데?
누구?
어?
프리미?
나?
달아.
잘생겼어, 쟤.
나?
야, 개 잘생겼는데?
야, 개 잘생겼다니까?
존나 잘생겼는데?
잘생기긴 했어. 맞아.
내가 살 잘 안 찌는 체질에다가
개부럽다. 나 그런 거 좋아하는데.
아니, 약간 나도 저런 거, 아니, 그냥 나 많이 먹으면 살 안 찌는 게 진짜 신기하긴 해.
빨리 까라고, 이거나.
아니, 이거 내 실친도 살 안, 먹어도 살 안 쪄. 그 체질 있다.
천아가 빨리 까라고.
아주 그냥 스트레스 풀기 아주 적합합니다.
연결 끊기 누르기 전에, 아닥.
천아가.
저희 춘식이 스트레스 풀기 아주 적합해요.
아, 나 깎아, 그냥. 그냥 나 깎아.
아, 까 그냥.
나 안 갑니다.
아, 일단 수고했고, 나 일단
내가 압도적이라서 그렇지 다른 애들은 <laughs> 내가 좀 압도적이라 그렇지 괜찮을 거야.
나 간다 그러면, 일단은, 일단 나 간다.
아, 천아가 안 보고 가?
끝났어. 편하게 방송 끝났나?
약하네.
왜?
아, 진짜 디스크.
야, 나,
내가 까는 거 안 보고 가냐고 하니까 갑자기 나 실망했어.
그냥 본인이 까겠다는데 보고 가지?
뭐, 본인이 뭐 까고 그러면 그러지. 나 이제 방송 끄고 나 잘 끄야, 이제.
아니, 아니, 안 볼게, 그냥.
나 피곤해.
아니, 아니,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아니, 응, 꺼져.
나 잘 끄야. 나 피곤하다고.
라고 하면 안 되지. 잘 가세요.
어, 근데 그러면 니는 이제, <laughs>
야, 프리마, 너 왜 이렇게 밝냐, 방이? 별로 껐는데도?
응? 아, 이거 그 전등 하나 있어 추가로.
야, 나는 없어.
하얀 전등 하나 있어.
<laughs> 나 봐봐, 이거.
이커리는 그냥 어둠 남자야, 어둠 남자.
나 추가로 하얀 전등 하나 있고.
봐봐. 야, 봐봐. 야, 불 꺼진다?
<laughs> 진짜 니거다, 니거다.
야, 나도 불 꺼봐. 나도 불 꺼봐.
어, 꺼봐. 어, 존나 밝아, 그래도.
야, 이래도 더 밝아.
야, 저거 전등, 야, 야, 컴퓨터 뒤에 있는 전등 꺼봐.
야, 내가 더.
야, 컴퓨터 뒤에 있는 전등 꺼봐.
아니, 이거 모니터 밝게야. 이거 모니터 밝게야.
아, 모니터 밝게야? 오케이.
왜 더 밝게, 왜 이렇게 높아, 얘는.
아, 더블 모니터, 따봉, 더블 모니터.
아, 더블 모니터 좋긴 하지.
아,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
고생 많으셨다, 다들.
아, 솔직히
잘했어.
어,
말하면은 나도 얼굴 하고 싶긴 한데, 아, 안 하네.
나도 안 할래. 방송이라서 안 됩니다. 전 죽어도 안 갈 거긴 한데.
아니, 누가 안 깐다고?
152일.
천하가?
아이, 어여, 잘생기긴 했다.
2025년을 마무리하며
근데 진짜 제일 잘생긴 거는 진짜 근데 그 뭐지, 다락이긴 해. 근데 진짜 존나 잘생긴. 나 처음 보고 깜짝 놀랐어.
인정.
나 스트리머인 줄 알았어, 다른 사람.
내가,
야, 챙겨갖고 나왔다.
개존자리.
어, 걔 1년 동안 고생했고 나 간다.
예.
잘했어. 알았어.
할 사람, 여기 남아있을 거 다 남아있을 건가?
바이바이.
눈물을 씻는 방법.
천하게 갔으니까 얼공해야겠다. 안 되겠다.
뭐 켜도 재밌네요. 나 방송하고 있는데?
왜?
아미나?
아니, 꺼.
싫은데? 아, 꺼면 공개하지 말든지. 나 계속 켜놓고 있을 건데.
나 내 폰 어디였냐, 이거?
알겠어.
어?
뭐야, 저거.
잠깐만.
깎아, 그냥. 아니, 지금 내 여기 근데 아, 깎아.
나중에,
아니, 너무 고민돼.
근데 나는 굳이 까고 싶진 않다. 아빠 뭐, 나 비방이면 깔 수도 있어.
그래서 아니, 천하게 앞에 있었으면 깠을 것 같은데.
근데 굳이 얼굴은 방송에 노출하고 싶진 않다.
아니, 다라가 저기
잠깐만.
와,
개존자리인데, 다라가. 아니, 다라 진짜 개존자리인데, 근데.
잘생기긴 했어.
존나 부럽네. 자신 있는데 그냥 깎아.
아, 코. 아, 코. 어, 라도한테 DM 왔다.
얘 계속 근데 <laughs> 끼고 있을 거예요? 안 꺼요?
뭐가?
그거 하고.
문하고? 아,
아이, 안 꺼?
껐어. 아,
<laughs>
왜? 왜?
친구들 인스타 메모 보고 있었는데 친구 한 명이 새해에도 배그한다 올려놨어. 미친놈이.
미친놈 아니야. 도라이.
미친놈인가?
아,
애플이!
히사시부리잖아.
기사치뿌리! 야,
히사시부리 새해 복 많이 받고.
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라.
근데 나
잠깐만 베이컨 얼공했구만.
새해
어.
뭐지 저게? 우리 형이랑 닮았는데.
복 많이 받으세요, 애플게이.
나 안경 뺀다, 이거? 안경.
내가 봤는데 저거. 저런 느낌에서 본 거 같지 왜 이렇게.
야, 애플게이 새해 복 많이 받아.
그래 이 자식아.
뭐 이참에 공개하자. 너도 재밌겠다. 이 잘생겼.
어, 개 싫은
애플아, 니 까면 나도 깎게.
야, 애플이 잘생겼어.
누구.
근데 야, 애플이 구라까지 잘생겼어.
개소리 하지 마.
쟤 코가 은근 커졌어. 케인도 아니고.
코? 코?
야, 빨리 해봐.
제 코, 아,
야, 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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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봐.
나 근데 이거 핸드폰으로 까야 되는데 이거 되나?
제 옛날에 핸드폰으로
야 기다려봐.
어, 핸드폰 까. 형 까봐.
캠 없어?
아미라 일단 너가 남한테 까라고 하려면은.
되나? 잠깐만 해볼까? 야, 일단 잠시만 기다려봐.
해봐, 뭐.
자 일단 이거 누르고 일단 도망쳐놔. 안 되지?
잘생겼어. 우리 애플이 잘생겼어.
안 보여, 근데. 니 거.
그치?
잠깐만. 니 안 보여, 지금.
아 내가 이거 캠을 연결해야 되는데.
캠이 없어, 니.
너 모바일로 해.
아니 있긴 해. 있긴 한데.
윈도우 가상 카메라 있을걸?
아니야 그 카메라 말고 그냥 카메라가 있긴 해.
어, 씨발. 잠깐만.
아 이 귀찮긴 한데. 잠깐만. 아 뭔가 그걸로 키고 싶어 나도. 근데 바꾸는 있어갖고 잠깐 들어온 거긴 한데 원래
아니, 천학이 나가서 천에 잔대.
바로 자러 갔어?
어, 바로 자러 갔어.
모바일로 잠깐만.
애플아 좀만 노가리 까자 우리랑 같이.
몰라, 그냥 텔레 카운터하고 끝났어.
일단 너희들이 존나 원해갖고 조금만
애플아 언제 공개해?
야야, 뭐 받고 어디 갔어?
쳐다보면서
어, 보여, 보여,
오, 야, 애플이 컴이야 얘?
막,
보여.
보여줘.
애플 캄 왜 이렇게 좋냐?
아, 껌인데 원래 써도
애플아 보여줘.
아니야 이거 안 좋은 거야.
야, 거기다 애플이 무슨 바지야?
아니야.
저 바지 보여줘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난 그냥 정말 빠진데.
바지 보여줘.
와.
와,
애플아 얼굴 가자.
얘는 쳐.
아니, 이겨.
예?
아, 그거다. 나.
니가 남자냐?
아, 아, 존나 왜 이렇게 싫지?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천하.
나 오늘 공부하고
야, 천하가 여기 애플이 있다. 애플.
<laughs> 애플, 아니, 천하기한테 지금 건다, 지금.
뭐 한다고? 아, 발로나 할까? 야, 어, 핸드폰 문 열.
뭔 개소리야. 안 걸리게 하지 마.
그래서 통화 중이야, 설마?
아니, 저 천하기 내 방송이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든.
야, 애플아, 야, 애플아. 야, 천하기야, 니 보고 게이 같대.
응?
어, 애플이 머리! 애플이 머리!
이거 좀, 근데 이거 좀.
어, 애플이! 야, 애플이 봐!
야, 애플아, 너 잤어?
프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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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마!
아, 안 해. 아, 안 해. 됐어.
아까 애플이 머리가 나왔다.
안 해, 됐어.
<laughs> 애플이 머리.
애플아, 애플아, 알려줄까? 애플아, 알려줄까? 이렇게 뒤졌네, 비용신. 뭐 이러면 이코님, 이렇게 렉 걸리는데.
어디
이렇게 봐드릴게요.
그또 왜 저래?
야, 나 폰?
야, 프리마, 니 폰 뭐야?
이커님이 안 보이셔갖고 좀 화면 좀.
플립 5.
뭐?
어, 나 S25
아, 이거 혹시
오이.
플러스.
나는 지금 이거
왜, 나 뭐, 너 뭐 보고 싶어서? 나 뭐 보고 싶어서 그래?
로션이
그 뭐야, 그 니 방금 아까 존나 끊겨가지고. <laughs>
누구? 나?
어, 니 아까 살짝 살짝 그 끊겼어. 그 아니 그 전체다.
카메라?
와, 머리다.
애플이, 애플이, 오, 애플이,
애플이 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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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이.
하나만 제거 좀 하고
오, 애플이.
야, 어차피 지금 방송도 안 켜져 있으니까 지금 단체로 기.
나 키고 있는데 키고 있는데 나?
어.
야, 대놓고 야야 대놓고 3명 시청 중.
야, 누구야?
야, 3명 시청 중인데? 어, 편하게 왔다.
뭐야? 야, 내 후사잖아. 저 개새끼가 누구야? 야, 아밀이 없으면 얼굴
니도 타워, 니도 타워, 니도 타워.
와.
못갈 것 같건 지금.
와, 프리미 잘생기긴 했다.
아밀이 없나?
어, 천하기 킨다. 야, 천하기 킨다. 야, 천하기 킨다. 천하기 킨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야, 근데
야, 이 새끼야, 집 불 안 켜? 이 방에 불 안 켜?
이방 불 안 킨다.
어떻게 방 불이 켜? 아, 예, 있네. 어, 저거.
뭐야, 쟤?
동생이야.
뭐야, 쟤?
여러분, 저희 춘식이에요.
우와, 동생이다.
귀엽죠? 타격감이 개쩔어요.
야, 천하가 네 동생이.
이렇게 귀여워. 아, 귀여워.
천하가 네 동생 아니야 그거?
귀엽다.
귀여워.
어, 베개다.
비방으로 켤게요 전.
베개다.
<laughs> 좋아.
웃게 하는 거야, 저거.
<laughs> 저거 뭐야, 저거.
게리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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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리모드.
아, 게리모드 해? 가지. 가져올 게 없는데. 인형 같은 거가 방에 있어갖고, 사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자 얘들아. 어, 여기까지 하자. 너무 뭐 몇 분 했냐 나 방송 몇 분 안 해. 야.
음.